자, 밑입니다. 빈칸 추론이죠. 자, ideally, 이상적으로 friendship, 우정은 are never static, 절대 static하지 않다. static이란 말도 왜 정적인이라고 해서 잘 나오는 말이니까 꼭 알고 있어요. 우정이라는 게 이상적으로도 절대 정적이지 않다. 가만히 어떤 변화 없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They, 여기서 they 이제 우정, friendship 얘기합니다. 우정은 provide 뭐를 제공한다는 거야. Ever new emotional and intellectual stimulation. Stimulation 이런 것도 뭐 stimulate, stimulus는 자극이라는 소리죠. 뭐 늘 새로운 정서적이면서도 intellectual, 뭔가 지적인 stimulation, 자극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So that, so that이 접속사를 쓰면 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접속사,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the relationship, 그 관계, 그 우정이라는 그 관계가 does not fade into boredom or apathy. Apathy라는 게 뭐, 이 boredom은 지루함이란 소리고, boredom이 지루한 소리라는 건 다 아시죠? 지루하다는 소리고, apathy라는 것도 일종의 뭐 어떤 무관심이나 냉담 이런 소리요. Apathy. 이런 말들도 생각보다 뭐 종종 나오는 말이니까 apathy에서 무관심 또는 냉담. 그러니까 어떤 그 관계, 우정이라는 관계가 fade 사라진 그 뭘로 into boredom, 지루함이나 아니면 이렇게 apathy 어떤 냉담, 무관심 이런 것들로 그 관계가 우정이라는 관계가 does not fade 사라지지 않도록, 다시 말해서 그렇게 우정이 어떤 무관심이나 아니면 boredom, 지루함 이런 걸로 퇴색되지 않게 그런 걸로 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정은 늘 뭔가 새로운 emotional, 정서적이면서도 intellectual, 지적인 stimulation, 자극을 제공해 준다는 거. We try new things. 우리는 많은 어떤 이 새로운 것들, 활동들, 그리고 adventures, 모험들을 try, 시도해보죠. We develop new attitude. 그 말이 무슨 소린지 세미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서 우리가 뭘 발전시킨다는 거. 새로운 태도, attitude, 태도. 또는 새로운 아이디어, 또는 새로운 어떤 value, 가치관 이런 것들을 계속 발전시킨다는 거. 또 부가, 세미콜론 쪽 부가 설명했죠. We get to know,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 그렇게 뭔가 새로운 어떤 활동들, 새로운 것들, 새로운 모험들, 그러면서 어떤 새로운 태도, 아이디어, 또 가치관 이런 것들을 발전시키면서 we get to know, 알게 된다는 거. 뭐를? 친구들을 어떻게 알게 돼? 좀 더 deeply 하고 intimately 하게 이렇게 부사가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죠. 친구들 좀 더 깊이, 그리고 intimately, 좀 더 친밀하게, intimately, 친밀하게 알게 된다는 거. While many activities are enjoyable in the short run. 이런 거, in the short run 이런 말. In the short, 뭐, term 이렇게 run 대신에 term, term을 써도 비슷한 말이에요. term도 왜 기간 이런 뜻이 있으니까 term 이렇게 글씨가 이상해지는 말. 이게 뭐 단기적으로라는 소리죠. short term 또 short run 이렇게 해서 단기적으로.
In the short run, 즉 단기적으로만 봤을 때 많은 활동들은 enjoyable 할 수도 있는 반면에, 즐거울 수 있는 반면에, enjoyable. 그래서 while이 뭐뭐하는 반면에라는 상반되는 내용을 나타내는 접속사로 쓰였죠. 많은 활동들은 only in the short run, 단기적인 어떤 이 기간으로만 어떤 즐거울 수 있는 반면에, 왜? Because 왜냐하면 그런 어떤 이 도전거리들이, 그런 활동들이, 도전거리들이 곧 are exhausted. exhaust 고갈시키다는 그 수동태로 are exhausted. 곧 고갈이 되어지기 때문에, 즉 그런 어떤 많은 활동들이 그 처음에 했을 때 그 도전거리나 흥미거리들이 점점 이렇게 금방 곧 are exhausted, 고갈이 되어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봤을 때 어떤 enjoyable, 좀 즐거울 수 있는 활동들은 많은 반면에 friends, 친구들은 뭐를 제공한다는 거야? offer potentially infinite stimulation. infinite는 말 무한한이라는 소리죠. 무한한. In 빼고 finite 하면 유한한 어떤 한계가 있는 이런 소리잖아요. infinite, 무한한. infinity 무슨 뭐 <coughs> 그룹 이름도 있는 것 같은데. 친구들은 potentially infinite, 즉 잠재적으로 무한한 자극을 제공해주는데 어떻게 그것도 throughout life, throughout 이렇게 시간이 오면 내내 줄곧 이런 소리죠. 즉 평생에 걸쳐서 줄곧 내내 어떤 이 잠재적으로 무한한 자극들을 친구는 제공해 준다는 거. 그러니까 일단 어떤 많은 어떤 단기적으로 즐거울 수 있는 활동들이랑 좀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끊임없이 평생에 걸쳐서 잠재적으로 무한한 어떤 자극을 제공해 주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난 게 아니고 그러면서 우리의 어떤 정서적 그리고 지적인 능력을 계속 가다듬어 준다는 거, 친구가. refining, 세련되게 하다, 뭐 가다듬다 이런 소리죠. refine. However, 그렇지만 this idea, 이런 이상, 친구가 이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보면 이런 어떤 우리를 더 낫게 만들어주는 자극을 제공해준다는 이런 이상이라는 게 is not achieved very often. 그렇게 자주 성취되는 건 아니다 해서 친구를 진짜 계속 그 관계를 좋게 유지하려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 그래서 그렇게 자주 쉽게 이루어지는 거 성취되는 건 아니란가. Instead of 뭐뭐 대신에 라는 소리, 뭐 하는 대신에 promote growth. promote가 동사로 쓰면 이게 뭐 수행하다도 있고 뭐 뜻이 몇 개 촉진시키다 이런 뜻도 있죠. 즉 성장을 촉진하는 대신에 certain type of friendship, 어떤 특정한 유형의 해서 certain 이렇게 명사 꾸며주면 특정한 어떤 이런 소리죠. 특정한 유형의 우정들, 즉 우정의 특정한 유형들에서 types 이게 주어죠. 그런 어떤 우정의 특정한 유형들은 종종 뭐하다 소리겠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계속 뭔가 우리의 성장, 우리의 발전을 촉진시키는 대신에 어떤 특정한 유형의 우정들은 뭐하다는 소리요. 그리고 뒤에 또 얘가 나오는 거 보면 The superficial sociality of coffee klatches. Klatch가 밑에 뭐 간담회, 즉 커피를 뭐 마시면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커피 간담회, 아니면 gym mate, 이게 mate 친구잖아. 그래서 gym mate 하면 이제 운동할 때만 잠깐 알고 지내는 그런 어떤 운동 친구들.
아니면 어떤 professional association, association 무슨 협회, 단체 이런 거죠. 즉 어떤 직업적 단체, 뭐 직업으로 인해서 만나서 뭐 사람들 알게 되는 그 협회나 그런 것에서의 어떤 superficial sociality. Superficial이라는 말, 이런 말도 많이 들어봤죠. Superficial, 피상적인, 그러니까 깊이가 없는 피상적인 그런 피상적인 sociality. Sociality란 말, 뭐 사교성 이런 그 의미도도 쓰고 어떤 사교행위, 만나는 어떤 사교행위나 만나는 그런 이 행위들을 얘기하기도 하죠. 그리고 커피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 간담회, 아니면 뭐 체육관에서 운동할 때 만나는 그런 어떤 친구들, 아니면은 professional association, 직업으로 어쩔 수 없이 만나 있는 그런 협회의 사람들, 그런 거에 어떤 그런 것 같은 superficial sociality, 그런 피상적인 어떤 사교적인 행위들은, 그런 피상적인 사교들은, 그래서 이 피상적 사교에서 sociality 이게 주어죠. 그러니까 3인칭 단수니까 그런 피상적인 깊이가 없는 그런 어떤 사교는, 그래서 이게 동사로 단수 동사와서 그런 것들은 soothing sense. Soothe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위로하다거나 뭐 진정시키다 이런 거요. 그래서 soothing sense라는 게 뭔가 위로감을 주는 감, 뭐 어떤 위로감, 뭐 위로감이나 어떤 진정감 이런 것 좀 되겠죠. 어떤 위로감을 준다는 거. 뭐 하는 위로감? 동격 같은 전치사 of를 써서 being part, 자기가 일부라는 뭐에? Like-minded에서 비슷한 마음을 가진이라는 소리죠. Like-minded set of people, 즉 비슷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set, 어떤 그런 모임에 being part, 어떤 일부라는 어떤 뭔가 위로감, 진정감, 위안감 이런 것들을 가져다 준다. 뭐 없이, without 전치사 뒤에 ing 동명사로 뭐를 요구하지 않고도, effort or growth, 무슨 노력이나 아니면 성장이나 이런 것들을 요구하지 않고 그냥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내가 일부가 돼 있구나 하는 어떤 soothing sense, 뭐 위로감이나 어떤 진정감을 가져다 준다는 거. 결국 이런 것들은 뭐 깊이가 있는 그런 어떤 사교행위가 아니니까 피상적인 sociality니까 결국 어떤 발전을 promoting, 촉진시켜 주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our sense, 우리의 self image, 어떤 자아상은, 우리의 self image, 어떤 자신에 대한 모습, 자아상은 can be preserved, 보존이 될 수 있다는 거. Preserve가 보존하다는 소리죠. 뭐 없이도, without 전치사 뒤에 ing 동명사서 without ever having to change, 변할 필요 없이도, without ever having to change. 즉 우리의 자아상은 변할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보존되어진 채로 어떤 노력과 성장을 요구하지도 않으면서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이 일부가 되어 있다는 그런 soothing sense, 위로감을 그냥 가져다 줄 뿐이라는 거. 이런 어떤 우정들, 이런 어떤 superficial한 sociality, 이런 어떤 피상적인 깊이가 없는 그런 사교적인 행위들은 결국은 성장을 촉구시켜 주는 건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의 그냥 위로감이나 위안감만 준다는 거. 그래서 여기 들어갈 말, 결국 어떤 성장을 promoting, 촉진하는 대신에 이런 우정의 특정한 유형들, 아까처럼 또 체육관에서 같이 운동하는 그런 그때 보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직업상 그것도 협회나 이런 데서 보는 그런 어떤 피상적인 sociality, 사교적 행위들은 결국은 그런 특정한 유형의 이런 우정들은 뭐 한다는 거야? Force personal sacrifice. Force가 동사로 쓰면 강요하다는 소리죠. 뭘 강요한다는 소리요? Personal sacrifice. Sacrifice 이런 말 희생이라는 기본 명사죠. 또 개인적 희생을 강요한다. 이런 건 아니고 그런 어떤 특정한 유형의 우정들은 wear down our energy. Wear down이 wear가 닳게 하다는 뜻이 있으니까 이것도 뭐 고갈시키다 이런 의미로 되겠죠. 우리의 어떤 에너지를 닳게 한다. wear down 한다. wear가 꼭 입다는 뜻으로만 쓰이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다 쓰게 하다, 닳게 하다 이런 뜻도 있으니까 잘 알아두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면 이런 어떤 유형의 우정들은 provide self cocoon. Cocoon이 원래 뭐 꼬치, 즉 뭐 번데기 이런 의미죠. 그 어떤 자아 어떤 cocoon, 번데기, 고치를 제공한다. 이게 더 맞아요. 결국은 자기의 좀 진정한 self image는 보존하고 특히 뭐 변화 필요 없이 그냥 자기 이미지는 바뀌지 않으면서 뭔가 그런 노력이나 성장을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근데 뭔가 어떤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지낸다는 그런 어떤 뭐 위로감, 위안감 또는 뭐 진정감 이런 걸 제공해 준다니까 결국은 자신이 어떤 진정한 걸 변하지 않으면서도 그 모습을 지켜가면서 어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거니까 결국은 특정한 유형의 이런 우정은 결국은 self cocoon, 이게 보호막 같은 건 자기 자신에 대한 껍데기, 이 고치를 제공한다는 이 말이 더 맞겠죠. 이런 게 조금 추상적이고 약간 추론을 할 필요가 있는가. 나머지 보면은 이런 특정한 유형의 어떤 이런 이 우정들은 develop 강한 dependency, dependency는 의존이라는 의존, 강한 의존을 만들어낸다. 그런 것도 당연히 아니겠고, encourage 장려하다, 뭘? unhealthy behavior 건강에 좋지 않은, 즉 건전하지 않은 이런 의미로 보통 쓰죠. 건강에 좋지 않은 의미보다 뭐 건전하지 않은 행동을 encourage 장려한다? 그런 의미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 운동할 때 체육관에서만 만나서 서로 운동할 때는 그냥 잠깐 보는 친구, 뭐 일 때문에 보는 사람들, 아니면 그냥 커피 간 다음에 뭐 이런 것도 한다고 그냥 모여서 그냥 떠들고 가는 그때만 좀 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보는 이런 어떤 추상적인, 그런 좀 이 superficial한 피상적인 깊이가 없는 그런 사교적 행위는 딱히 뭐 어떤 성장을 촉구시켜 주는 건 아니란 거예요. 그런 걸 촉구시켜 주지 않고 이런 어떤 유형의 어떤 이 우정들은 결국은 self cocoon, 어떤 이 자기 어떤 누에, 자기 어떤 번데기, 자아 번데기, 자기 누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거. 이런 게 조금 자신의 어떤 그 고치, 누에, 번데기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거. 이 결국은 특정 종류의 우정은 뭔가 이렇게 성장을 촉진하지 않고 일종의 변화 없이 자기 자신만을 유지하는, 즉 성장 이런 거 촉구하지 않고 그냥 자기 자신도 또 without ever having to change, 변할 필요가 없이 자기 자신의 어떤 자아상은 can be preserved, 보존해 줄 수 있는 마치 고치 같은, 번데기 같은 그런 어떤 공간을 이런 종류의 우정이 제공해 준다라고 보면 되겠죠. 뭔가 자기는 바뀌지 않으면서도 그냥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거니까 self cocoon, 일종의 자아 어떤 고치, 번데기 그런 어떤 공간을 제공해 준다라는 이 3번이 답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뭐 위에 있는 지문이 딱히 없다보다는 밑에 있는 거 이걸 찾는 게, 왜 보면 이게 3번 빼고 1, 2, 4, 5는 또 이게 답이 아닐까라고 또 언뜻 추측이 될 수 있죠. 그래서 뭐 self cocoon이 무슨 의미인지 잘 몰라도 아, 이게 답일 것 같다라고 추측할 수 있어. 뭐 cocoon이 무슨 의미인지 제대로 알고 하면 거기에서 조금 추상이, 아, 뭔가 이렇게 번데기 같은 공간, 자기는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공해 주는구나 하고 생각해서 정확하게 답을 3번으로 찾을 수도 있지만 약간은 좀 긴가민가 한데 하면서도 다른 1, 2, 4, 5가 너무 답이 안 된 것 같아서 3번이 답이다 하고 찾을 수도 있어. 이런 문제들도 충분히 이렇게 문제를 풀 때 막 100% 이게 답이야 이렇게 못하더라도 아니 이게 답인 것 같아, 다른 건 너무 답이 아닌 것 같아 해서 그렇게 해서 답을 찾을 수도 있죠. 이런 문제들 푸는 것도 열공하라고. 어렵지 않아.